배우 짐 캐리가 토크쇼에 출연해 자신은 일루미나티와 연관되어 있다고 농담을 합니다. 코믹한 연기를 전문적으로 하는 배우인 만큼 관객들이 보기엔 그저 우스운 농담일 수 있지만 이 영상을 보고 난 뒤에는 그저 우스운 농담처럼만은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예언으로 유명한 심슨에서는 짐 캐리의 비밀스러운 모습을 예언했었는데요. 이천십 년 방영된 심슨 이십일 시즌 이십 화 사랑의 감시라는 에피소드에서 호머는 방사능 폐기물을 가방에 넣고 식도락 여행을 하게 됩니다. 호머의 잘못은 아니었지만 가방에 들어있던 방사능 폐기물이 폭파되며 스프링필드는 테러의 위협을 받았다 판단하게 되는데요. 미국이 워낙에 테러에 민감한 나라이다 보니 스프링필드도 마찬가지로 테러에 대한 예방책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렇게 영국의 유명 전문가를 초빙해 조언을 얻어 동네 곳곳에 씨씨티비를 설치해 감시하자는 의견이 나오게 됐죠. 그렇게 전문가의 의견에 따라 스프링필드에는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은 양의 씨씨티비를 설치하게 됩니다. 스프링필드에서는 이 많은 씨씨티비를 관리하기 위해서 자원봉사자들을 모집했는데요. 자원봉사자들 덕에 스프링필드는 범죄 예방이 잘 되었지만 개인적인 사생활까지 점점 침범하게 되면서 사람들은 저마다 불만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 참견하는 자원봉사자들의 진절머리가 날 때쯤 바트의 장난으로 우연찮게 집 뒷마당에서 사각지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호머와 바트는 동네 사람들을 불러 사생활 보호라는 이름 아래에 여태껏 쌓여왔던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얼마 안가 마지에게 발각되었는데요. 이후 마지가 호머를 신고할지 말지 고민하던 모습이 씨씨티비에 잡히면서 다른 자원봉사자였던 플랜더스에게 들키게 되죠. 호머는 자유를 억제할수록 더 심해질 것이라며 이런 상황은 우리 모두에게 좋지 않다며 플랜더스를 설득시켜 동네의 모든 씨씨티비를 철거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렇게 동네의 씨씨티비를 모두 철거하면서 스프링필드는 더 이상 감시를 받지 않게 되었는데요. 이후 꺼진 씨씨티비 화면과 함께 스프링필드에 초빙된 전문가가 우리는 재미있는 시트콤을 하나 잃었다라고 엘리자베스 여왕에게 말을 전하게 됩니다. 사실 영국에서 초대한 전문가는 전문가를 빙자한 대역일 뿐이었고 영국의 방송사는 이를 시트콤처럼 전 세계에 방영하고 있던 것이었죠. 이 말을 들은 엘리자베스 여왕은 아쉽다는 말을 뒤로하고 에피소드는 끝이 나게 되는데요. 마지막에 엔딩이 꼭 짐 캐리의 트루먼쇼를 연상케 하는 모습입니다. 트루먼쇼에서 짐 캐리는 자신이 주인공인 삶이 사실 거대한 연출의 일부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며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이 각본임을 알게 됩니다.
이는 마치 스프링필드 주민들이 자신들의 일상이 사실 거대한 시트콤의 일부였다는 사실을 마지막에야 알게 된 것과 흡사하죠. 더 놀라운 것은 이 두 이야기를 연결 지을 수 있는 흥미로운 공통점이 있다는 점입니다. 짐 캐리와 엘리자베스 여왕은 과거부터 음모론의 중심에 서 있던 인물들로 많은 이들이 이들을 일루미나티의 일원으로 의심해왔다는 점인데요. 그들의 힘은 대중에게는 철저히 숨겨져 있지만 그 영향력은 세계 곳곳에 퍼져 있고 권력자들이 모여 세계의 흐름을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조정하고 있다는 이야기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그 거대한 계획 속에 모르게 끼어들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세상의 중요한 결정이 이미 내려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저는 이런 일루미나티에 숨겨져 있는 그들만의 비밀 사이트를 찾고 싶었습니다. 그 사이트에 들어간다면 적어도 어떤 계획을 하려고 하는 건지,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파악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데요. 워낙에 저도 이런 음모론들이나 미스터리를 좋아해서 혼자 열심히 찾아보다 오래된 게시물을 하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게시글에는 특정 시간대에만 접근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적혀 있었고 모든 사이트를 다 들어가 보았지만 접근할 수 없다는 창만 떴습니다. 뭔가 찝찝한 느낌이 들어서 혹시나 정말로 특정 시간에만 열리는 사이트라면 일일이 들어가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기가 생겼던 저는 한 시간마다 타이머를 맞추며 밤낮을 바꿔가면서 이 사이트들을 접속했고 마침내 한 사이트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겉보기엔 그냥 한 해커가 만든 사이트인가 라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것저것 클릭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클릭해봤지만 영어로 접근 방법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헤드 멤버십에 대한 접근 권한이 있는 멤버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글이 나오고 있죠. 사이트에서 클릭되는 건 전부 다 눌러보았는데 마찬가지로 같은 글이 나오길래 뭔가 조건이 있어야 이 사이트를 볼 수 있는 건가 보다 하고 생각이 들어서 포기하려던 찰나 무언가 계속 깜빡거리는 표시를 보게 되었고 자세히 보니 여기에 자그마한 눈이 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클릭해보니 뭔가 소름 돋는 듯한 사진과 글을 발견했습니다. 이 페이지를 전체 번역을 해보았는데요. 광명회의 기초규칙이라고 써있고 우리의 위대한 여정, 모든 것이 비밀리에 이루어진다. 목표값을 위해 부분적으로 나누어 헤드 회원의 지시에 따라 분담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까 보았던 헤드 멤버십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내가 제대로 이 사이트를 찾은 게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더 조목조목 뒤져보았습니다. 아까는 눌러도 반응이 없었던 이 글자를 눌러서 들어가 보니 Be in action with us, 우리와 함께 행동하세요 라는 글이 적혀 있고 웬 사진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이 사진을 클릭해보니 또 일본어로 된 글이 나오는데요. 날짜는 이십일 년 사월 이일로 나오고 있고 이걸 파파고로 번역하니까 도지코인의 성공적인 테스트로 밈코인을 계속 만들 예정이다. 이 코인도 테스트를 잘 마쳤고 일본개 시바견이죠. 이 개를 모티브로 만들어졌다. 작은 피시들에게 군중 심리를 심을 예정입니다. 이유 없는 급등으로 사람들은 열광할 것이고 조커들은 많은 참여해 주길 바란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것도 암호처럼 보이는데 아마 검색이 안 되게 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사월 이일에 아키타라는 이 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나 차트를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이날 이후로 한 달 만에 만 팔천 퍼센트가 넘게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도지코인의 동생격으로 보여지고 있고 만 팔천 퍼센트 급등했다는 뉴스 기사를 볼 수 있죠. 이때를 한번 돌이켜보면 도지코인이라는 광풍이 불었던 만큼 시바이누 같은 이런 강아지 코인들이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었는데 또 아까 사이트에 나왔던 스몰 피시, 즉 소액 투자자들은 강아지 코인으로 몰리게 되었고 이유 모를 급등 덕분에 강아지 코인들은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이죠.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팔월 십구일에 올라온 플로키 코인이고 에스엔에스 셀럽과 이야기가 끝났어. 이번 땔감은 에스엔에스입니다. 제이의 도지를 찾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매우 적절한 대안이 될 것. 전 세계 조커는 많은 참여해주길 바래. 계획을 달성하지 못하면 다음부터는 진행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플로키 차트를 보면 구월에 영 점 영영오 원에서 영 점 영칠 원까지 천삼백 퍼센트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일론 머스크가 언급할 때마다 몇천 프로씩 오르면서 플로키는 영 점 사 원까지 도달하게 되었는데요. 여기까지 보면서 진짜 교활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루미나티의 조직들은 에스엔에스라든지 셀럽이라는 수단을 사용해서 자신들을 감추고 무엇을 하는지 모르게 숨기고 있었으니 말이죠. 다음 내용 이어서 같이 보겠습니다. 갈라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고 마찬가지로 번역해보면 미래로 나아간다. 드디어 계획대로 엔에프티를 성장시킨다. 심즈와 같은 세계를 만드는 것이 목표이다. 온라인과 현실이 공존하는 세계. 여기서 조금 소름이 돋았던 건 이 심즈라는 말이었는데 심즈는 미국에서 유명한 가상 세계에서 캐릭터의 모든 것을 통제하는 게임입니다. 직업이나 사소한 감정까지도 플레이어가 모든 걸 결정하죠. 저 이 모습이 일루미나티와 굉장히 닮아 있는데 사람들의 삶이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완벽히 통제되는 구조, 마치 우리가 심즈 캐릭터들을 조종하는 것처럼 만드는 것이 그들의 최종 목표입니다. 어쩌면 그들의 신세계 정부 수립은 진짜 없는 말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아, 이어서 갈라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칠월을 기준으로 약 삼 개월 만에 구천 퍼센트가 상승했고 상장가 대비 약 사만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 세력들이 수익률이 더 커지고 자본금도 점점 늘어나면서 이 외에도 많은 코인들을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요. 다른 코인들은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서 그냥 넘어가고 최근에 올라온 글을 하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긴 작업이 끝나가고 있다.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마지막 이벤트는 인플루언서 대량으로 넣어서 일만 프로는 가볍게 올라갈 거예요. 거래량은 겨울까지 대폭 감소할 것이다. 스몰피쉬의 거래량이 상당히 줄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모든 등급이 참여하길 바란다. 이때까지 올랐던 패턴을 분석해보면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면서 올랐었는데 아마도 이번에 같은 패턴으로 올라갈 것 같아서 저도 이 코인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현재 가격은 이백삼십이 원인데 지금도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계획된 글이 올라왔던 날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빗썸, 코인원처럼 국내 삼 대 거래소에도 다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라서 해외 거래소를 굳이 쓰지 않아도 쉽게 매수가 가능하실 거고요. 만약 여기서 말한 대로 진짜 일만 프로 오른다고 했을 때 십만 원이면 천만 원, 백만 원이면 일억이 되는 수익인 건데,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모든 투자는 분산해 놓아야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십만 원, 많이 넣어야 오십만 원 정도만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종목을 왜 가르쳐 주냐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눈앞에 이익이 아니라 더 먼 미래를 보고 하는 일이고, 제가 종목 공유해드리고 수익을 보시게 되면 그만큼 제 채널을 더 많이 봐주실 거잖아요. 저는 채널이 커져서 좋고 여러분들은 수익 봐서 좋고 서로 상부상조하자는 마음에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 나왔던 종목 공유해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육사칠 팔이이로 구독 완료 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만 프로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종목 보내드리는 데까지 길게는 십 일까지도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꼭 댓글에 구독 먼저 남겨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 남겨주셔야 제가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분이라고 알고 보내드리니까요. 구독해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직접 눈으로 보니 어떠신가요? 우리가 보지 못했던 진실을 마주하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무섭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런 음모론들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모론이라는 이 말 자체가 사실은 우리가 믿고 싶지 않아서 혹은 너무 두려워서 부정하는 진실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일루미나티는 우리가 접근할 수 없는 비밀스러운 공간에서 서로 교류하고 그들의 계획을 실행한다고들 합니다. 어쩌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한 코인이 그들만이 알고 있는 비밀 계획의 일부분으로 여러분께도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